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이제 제가 오늘 갓을 심으려고 지금 청갓, 그 다음에 적갓, 그 다음에 이제 돌산갓을 갖다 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심으려고 지금 이제 고랑을 켜놨는데요. 이 갓은 가을 김장 배추 담을 때 이 배추에는 이 적갓이 많이 들어가고 이제 동치미에는 청갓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갓은 제가 젊었을 때, 요즘은 이제 육묘장 해느라고 제가 이제 갓을 안 심는데, 제가 한 15년 전만 해도, 한 15년, 20년 됐는데, 그때만 해도 이 김장 배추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제 갓을 한 500평씩, 한 1000평씩 심어 가지고 이제 그 김장 그 담는 시기에 이제 매일 하루 종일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제 청과시장에다 갖다 낸 적이 있는데요. 그래 이 갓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비싼 애는 또 되게 비싸 가지고 갓 한 달에 막 몇천 원씩 나올 때는 괜찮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갓도 매년 비싸 가지고서 이제 많이 심을 때는 심지 말고 갓이 한 1, 2년 되게 싸가지고 남들이 심고 싫을 때 그때 갓을 심게 되면 또 어느 해는 갓이 별로 그 청과시장에 나오질 않아 가지고 갓 한 단에 몇천 원씩 받을 때가 있는데요. 그래서 모든 농사는 판단을 잘 하셔서 면적을 늘릴 때는 늘리고 면적을 줄일 때는 줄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우리는 뭐 많이 심는 건 아니고 이제 집에서 이제 배추 김치 담을 때 이제 맷집 거를 담으니까 그때 뭐 한 10단씩만 이제 필요하면 되니까 이제 조금씩 심는데, 그래서 여기 제가 이제 갓을 여기 이제 한 봉지 쏟았습니다. 갓은 워낙 씨가 아마 씨앗 중에서 거의 제일 자라가지고 이거 우습게 보고 보이게 뿌리면은 솎아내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시니까 이거 뿌리실 때 너무 많이 뿌리시지 말고 아주 앙상하게 드문드문 뿌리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또 많이 이게 떨어져 가지고 보이게 난 데는 몇 번 솎아서 버리셔야지, 그걸 다 키우게 되면 갓이 너무 가늘어 가지고 조금만 날씨가 추워도 제 삶아지고 쓰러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 갓은 너무 보이게 뿌리시면 안 되고 적당히 사방 한 3cm 한 이상 떨어져야 됩니다. 같이 붙어 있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데요. 그래서 저도 이 갓을, 이 성분표를 보니까 이 갓이 생각보다 영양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기 잠깐 읽어드리면 단백질도 들어있고 지방도 들어있고 탄수화물, 회분, 그 다음에 식이섬유, 칼슘, 철, 인, 칼륨, 비타민C, 뭐 그 다음에 리보플라빈, 니아이신, 뭐 베타카로틴, 요 갓에 좋은 성분이 아마 무척 들어 있습니다. 아마 그래서 아마 이 갓을 이 배추에도 넣어야 또 맛있고, 그래서 이제 꼭 이제 배추 사시는 분들은 가을에 이제 갓을 몇 단씩 사시는데, 저희도 그래서 이제 김장 때 쓰기 위해서 이제 갓을 여기다 이제 뿌리려고 오늘, 지금쯤 갓을 뿌려야 이제 됩니다. 지금부터 한 오늘이 11일이니까 한 15일까지 뿌리면은 이제 되고, 조금 늦게 심을수록 갓이 너무 이제 크지 않고 좀 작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제 갓은 10일부터 제가 보면 한 20일까지 심으면은 뭐 갓이 충분히 크는 것 같더라고요, 여기 중부지방에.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갓을 여기다 뿌리는데, 갓도 이제 그냥 벌로 뿌려서 적당히 이제 키워서 이제 벼서 묶는 방법이 있고, 이거 만약에 고를 이렇게 딱 켜가지고 한 뼘 정도는 씨를 안 뿌리고 여기다 또 뿌리고 또 여기다 뿌리고 여기 한 뼘 정도는 안 뿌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바람이 이 사이로 들어가 가지고 갓이 잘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갓 뿌릴 때 절대 보이게 뿌리시면 안 되고, 혹시라도 보이게 뿌리셨으면은 보인 데는 서로 앙상하게 떨어지게 뽑아서 버리셔야 됩니다. 그걸 같이 키우게 되면 이 갓이 너무 가늘어 가지고 떡잎도 빨리 되고, 또 조금만 서리만 맞아도 갓이 또 흐물흐물하고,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적당히 간격이 떨어져야 이제 갓이 잘 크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갓은 아무 땅이나 뿌려도 이 가을에 뿌리기 때문에 잘 되더라고요. 그 대신에 이 갓은 제가 뿌려보니까 살충제 약을 한두 번 안 주게 되면 그 까만 멸강나방 같은 것이 갓이 한 뼘 정도 컸을 때 그냥 막 속에서 막 수십 마리가 막 모여 가지고서 이 갓을 제 뜯어 먹더라고요. 그래서 생기기 전에 미리 살충제를 한번 뿌려주시면 이 벌레가 오는 것을 이제 막겠습니다. 매년 보면은 이 그냥 잡수는 거는 잡술 수는 있는데, 이 파는 거는 벌레가 먹으면 안 되니까 아마 많이 심으신 분들은 이 살충제를 꼭 줘야 되겠더라고요. 아무리 날이 추워도 이 갓 속에서 이 까만 벌레가 이 갓을 뜯어먹기 때문에 아주 갓이 상품성이 없고 잘 자라지를 못합니다. 그렇게 하고 이 갓은 심어놓고 거름기가 없는 땅에 뿌리셨을 때도 비가 온다 그러면 뭐 복합비료나 요소를 한번 살짝 던져주게 되면 그것만 빨아먹어도 갓이 잘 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갓은 이제 지금 심게 되면은 이제 11월, 이제 빠르면 10월 말 11월 초부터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, 이 배추가 보통 이제 빠르면 10월 말부터 11월 이제 뭐 달 이제 많이 이제 김장들을 담으시고 12월 달까지도 담으시니까 이 갓을 하우스에 뿌리시는 분도 계시고, 아니면 남부지방에서는 뭐 12월 초까지도 거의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도 굉장히 많이 심을 걸로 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갓을 많이는 안 심어도 이제 조금 심으면서 이 갓 뿌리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면, 절대 제가 지금 뿌려 보면은 많이 뿌리시면 안 되고 이게 이만큼 집어 가지고 적당히 뿌리셔야 됩니다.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게 많이 뿌리게 되면은 나중에 나는 거 보면 굉장히 많이 나더라. 그래서 지금 뿌려도 워낙 자라 가지고 잘 보이지를 않기 때문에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집은 걸로 판단을 하셔서 이 정도면 얼마 정도 앙상하게 나갔다 생각을 하시고 뿌리셔야지, 그냥 이거 조그맣다고 별거 아닌 거 같이 생각하시면 숫자가 워낙 많은 거라 굉장히 나중에 나는 거 보면 이제 보이게 나더라. 그래서 조금만 해도 많이 뿌리기 때문에 잘 보이지를 않기 때문에 하도 조금 해서 이렇게 앙상하게 그냥 뿌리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시고 갱이로다가 살짝 이렇게 긁어주면 이 갓은 잘 나니까 한 뭐 3, 4일이면 나니까 이렇게 긁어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겉만 살짝 긁어주면 이제 지금은 비가 자주 와서 땅에 습기가 많아 가지고 이 갓 같은 거는 금방 잘 나니까 이런 식으로 뿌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이제 돌산갓도 있는데 이 돌산갓도 이런 식으로 이제 뿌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돌산갓은 이 청갓이나 적갓보다 조금 더 드물게 뿌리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돌산갓은 이 줄기가 더 굵고 또 이게 이파리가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너무 보이게 심으면은 이게 자르면은 덜 좋으니까 조금 더 이 청갓 적갓보다 조금 이제 드물게 이제 뿌리셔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돌산갓도 여기다 이제 조금 이제 뿌릴 거고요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여기 이제 아욱이 있는데 이 아욱은 이제 지금 좀 이제 심게 되면 이제 추울 때 서리 올 때 그때 이제 이 아욱을 잘 뜯어서 드시는데, 이 아욱은 이 거름기가 좀 많아야 이 아욱 줄기가 대가 굵어야 연하고 또 까서 국 끓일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아욱 같은 거 심으시는 장소는 좀 땅이 비옥해야 됩니다. 퇴비도 좀 많고 거름기가 많아야 이제 아욱이 잘 되고, 또 이게 아욱을 또 자르게 되면 또 옆에서 저가지에서 또 굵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심으면은 가을에 수확을 하시면서 가을에 그 국을 잘 끓여서 드실 수 있으니까 아욱도 저도 조금 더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돌산갓하고 청갓하고 적갓하고 가을 김장 배추 담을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조금 심기 때문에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